자, to부정사가 또 명사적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었어. 아까 전에 주어, 보어로 쓰이는 경우가 있었고요. 목적어로 사용될 때는 다르다는 거지. to부정사가 목적어 자리. 이것은 보통 주어, 동사, 목적어 있을 때 여기 일반 동사 나왔을 때 보통 이 자리에 오는 거예요. 일반 동사 나왔을 때 이건 팁인데 주어, 동사 여기서 만약에 비동사가 나왔잖아요. 비동사가 이 자리에 나오면 그 다음에 나오는 to부정사 있죠. 아, 이거 지워버리고 다시 하자. 이 부분 지워. 이거 지우고요. 자, 이거는 그냥 요령입니다. 요령. 주어 플러스 만약에 비동사가 나오고 나서 더하기 to부정사가 보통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는 명사적 용법으로 쓰인 건데 보어로 쓰인 거야. 그리고 주어 플러스 일반 동사 있죠. 일반 동사가 나오고 플러스 만약에 to부정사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명사적으로 쓰인 다음에 이거는 목적으로 쓰인 거, 목적으로. 오케이? 음, 요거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 이건 티, 어, 그냥 이, 팁입니다. 팁. 아, 비동사 다음에 to부정사는 똑같은 명사적 용법인 보어로 쓰인 거고 얘는 목적으로 쓰인 거. 일반 동사 뒤에는. 자, 보세요. to부정사가 동사 뒤에 동사의 목적으로 쓸 때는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는 것을 어쩌고저쩌고 하는, 명사적으로 다 뭐뭐 하는 것이야. 그죠? to부정사, 동명사 뭐 다 나올 수 있다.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밑에 보세요. 다음 동사들은 목적어로 to부정사를 쓰며 동명사는 쓸 수 있다, 없다? 동명사는 쓸 수 없다. 그럼 얘 말은 무슨 말이야? Want, decide 다음에는 반드시 to go, to send 이게 와야 된다는 거지. going이나 sending이 오면 틀리다는 거야. 바로 이 동사를 다 외워야 돼. Send, hope, wish, agree, choose, decide, expect, plan, promise, fail, learn, manage, mean, need, pretend, refuse, tend, would like, make sure, make sure, make sure, would like, tend, refuse, pretend, need, mean, manage, learn, fail, promise, plan, expect, decide, choose, agree, wish, hope, want. 선생님이 이렇게 했지. 봐봐. 외우는 방법은 자기 마음대로 외우면 돼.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했어. Hope, decide, 그러니까 ho, di, wo, want, we, wish, 호디, 워, we. 그 다음에 pu, plan, pu, promise, 그 다음에 choose. 그럼 여기까지 외웠어. 어떻게 했어? 봐보세요. 호디, 워, 위, 호디, 워, 위, 푸, 푸, 추. 이렇게 외웠어. 호디, 워, 위, 푸, 푸, 추. 호디, 워, 위, 푸, 푸, 추. 호, hope, D, decide, 워, Want, we, wish, put, plan, put, promise, choose, choose 이렇게 호디어의 푸푸추, 어이러리, 어이러리. 그러면 어, agree, 어이, expect, 어이러, run, refuse, re. 이러고까지만 외웠어, 선생님은 옛날에. 물론 나머지 다 would like도 아주 잘 나오고요. 다른 나머지 다 잘 나오지만 선생님 이건 다 외웠어. 어떻게 했어? 호디워이 푸푸츠 어이러리 이렇게 외웠다고. 앞글자 호, hope, hope에서 호야. 호, 디, decide에서 D야. 워, want에서 워야. 호디, 워위, 호. 만약에 hope, D, hope, D, one, we 이렇게 하면 어렵잖아. 그래서 만든 거야, 내가. 이런 식으로 외우든지 어떤 식으로 외우든지 반드시 이거는 외워야 됩니다. 외우지 못한다면 안 됩니다. 반드시 외워야 돼요. 그 다음에 다음 동사들은 to부정사와 동명사 둘 다 올 수 있다. 의미상 차이가 없다. 둘 다 올 수 있다는 거지. 자, 이거는 이야기로 외웠습니다. 무슨 얘기냐? 어떤 사람이 좋아하다가 썸 타다가 다시 어떻게 돼? 서로 사랑하게 되지. 좋아하고 사랑하잖아, 같이. 그죠? 그렇게 해서 뭘 해? 이제 어, 사귀기 시작하는 거지. 시작했어. 그죠? begin도 시작하다는 뜻이니까 start, begin 시작했어. 그래서 그게 이제 점점 계속돼. continue 오랫동안 계속돼. 오랫동안 계속돼. 근데 처음 마음이 나중까지 끝까지 갑니까? 안 가죠. 끝에 가서는 어떻게 돼? 서로 싸우게 된다. 그죠? Love, like, love, like. 그 다음에 begin, start, begin, start 시작하다. 사랑해서 시작했어. Continue 계속되었어. 끝에는 어떻게 돼? Hate. Love, like, begin, start, continue, hate. 이야기로 외우면 돼. 자, 처음에 사랑해서 시작을 했어. 그래서 계속됐는데 끝에는 뭐, 뭐야? 증오. 증오까지는 아니겠지만 하여튼 뭐 사랑이 식어서 이제 싫어졌다는 그런 거지. Love, like 두 개 같이, begin, start 두 개 같이, continue 따로, hate 따로. 이러한 동사들은 뒤에 뭘 가져온다? to부정사도 가져올 수 있고요. 동명사도 가지고 올 수 있다. 목적어로서. 알겠죠? 이렇게 외우면은 뭐 외우기 좀 쉽지 않을까? 어, 여러분 마음대로 외우세요. 어떻게 외우든 관계는 없습니다. 반드시 지금 위에 나온 것과 요거 나온 것과 뒤에 나온 것도 다 외워놔야 돼. 그러면 동명사 파트에서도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가 오는 경우도 오겠지. 음, 그거는 그때 가서 보자고요. 지금 보면 또 머리 아프잖아. 그죠? 여기까지.